증거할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 이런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상고하고 기도하고자 합니다. 이, 오늘 이사야 사십구 장은 우리가 짐작한 대로 범죄함으로 바벨론의 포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절망 가운데 있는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을 약속하는 내용인데, 오늘 신령한 이스라엘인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도 적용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열방 가운데 흩어진 백성을 다시 모으시고 원수의 손에서 건지시고 친히 자신이 구속자요 또 구원자이실 뿐만 아니라 전능자, 즉 야곱의 전능자임을 알게 하리라 그랬죠. 이십육 절 하반절에 모든 육체가 나 여호와는 내 구원자요 구속자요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역사적 귀환을 넘어서 장차 오실 메시아를 통한 구원의 완성을 예표하고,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 하나도 결코 잃어버리지 아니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 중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잊어버리셨고 버리셨다고 이렇게 탄식했다고 그랬죠. 다시 사십구 장 십사 절 십육 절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사 절로 십육 절 시작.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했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자기를 버렸고 잊으셨다 이렇게 탄식했지만, 비록 하나님의 본심은 바벨론의 포로 보내서 뭐 고통당하고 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장래 소망을 주려는 것이죠. 징치를 통하여 회개하고 또 연단받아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 백성으로 돌이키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본 목적이란 말.
우리 하나님은 결코 택한 백성 한 알갱이도 잃어버리지 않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겠는데, 첫째는 열방을 들어서 지금 당신의 백성을 회복시킨다는 것, 즉 돌아오게 하신다는 것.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그 다음에는 이 포로된 자를 이 강한 원수의 손에서 건지신 하나님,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 그리고 마침내는 구원자를 알게 하신 하나님, 이십육 절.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열방을 들어서 당신의 백성을 돌아오게 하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역사적으로 고레스 왕을 통해서 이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거기에 포로 잡혀간 유다 백성을 다 돌아오게 하신 것일 뿐만 아니라 예언적으로 궁극적으로 장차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열방에 흩어져 있는 많은 택한 백성들이 구원받고 참된 위로와 회복이 되게 될 것을 우리에게 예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표현들이 상당히 복잡하고 어렵게 되어 있는데요. 이십이 절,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내가 문나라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이라. 그들이 내 아들들을 품에 안고 내 딸들을 어깨에 메고 돌아올 것이며 왕들은 내 양부가 되며 왕비들은 내 유모가 될 것이며 그들이 얼굴을 땅에 대고 내게 절하고 내 발에 티끌을 핥을 것이니 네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를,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비록 칠십 년 동안 바벨론에 포로 잡혀가 있는 비참한 환경, 절망적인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이제 하나님이 때가 되시면 그 열왕들 또 많은 열방들을 다 도구로 사용해서 자기 백성들을 건져낼 거란 말. 역사적으로 실제로 이 고레스 왕의 칙령을 통해서 이 포로 잡혀간 유다 백성들이 본토로 귀환하는데, 하나님이 그런 열방과 열왕들을 양부, 양아버지와 양 뭐 유모, 젖먹이는 어머니와 같이 이렇게 자기 백성들을 보살피고 어, 도와서 마침내 회복시켜 줄 걸 가리킨다는 말. 그런, 그런 면에서 이 세상의 모든 군왕들 다 하나님의 수종에 있고, 또 주인공은 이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 백성을 위해서 나라의 평안과 또 왕들을 세우시고 폐하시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그럼 우리가 국가를 위해서, 이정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어디가 있든지 어떤 절망적인 환경 가운데 있다든지 슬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이십삼 절 하반절에 있는 대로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을 소망하고 앙망하는 자는 부끄러움 당하지 않는다. 어디에 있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은 포로된 자를 강한 원수의 손에서 건지신다는 말이에요. 이십사. 용사가 빼앗은 것을 어떻게 돌아 빼앗으며 승리자에게 사로잡힌 자를 어떻게 건져낼 수 있으랴. 사람 생각으로는 불가능한 거죠. 용사가 빼앗은 것을 그 용사에게서 어떻게 도로 빼앗겼으며 강한 승리자에게 사로잡힌 자를 어떻게 건져낼 수 있겠는가. 우리가 과연 일본 일제강점기에 삼십오, 육 년 동안 포로잡혀가 있었고 식민지 말엽에는 뭐 창씨 개명, 민족, 그 다음에는 우리 한글 말살 운동, 그야말로 민족 말살 운동까지 벌여서 일본화 하려고 이렇게 노력했지만 어떻게 그 강한 자, 그 식민지의 그 승리자를 내 손에서 우리를 건져낼 수 있겠냐는 말이에요. 사람의 생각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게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그 철옹성 같은 바벨론 성을 누가 이 무찌를 수 있었겠냐는 말이에요. 그래 하나님은 이 키루스 Great, the Great라고 하는 고레스 왕을 세워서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칠십 년 동안 포로잡혀가 있던 유다 백성들을 회복하고 구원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요. 한번 더 우리 하나님은, 다시 우리 하나님은 만능이십니다. 만능이라는 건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불가능이 없어. 하나님의 뜻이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러 오시지 않았어요? 나는 부족하지만 만능의 하나님이 이루실 줄 믿습니다. 지금 내 앞에 눈에 보이는 결과물은 없지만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거 아니에요. 오늘 우리 모든 인류는 다 죄와 사망을 무기로 우리를 종살이했던 그 마귀, 강력한 그 마귀의 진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그 우리 인생의 비참함과 저주의 근본 문제인 죄의 문제, 또 죄의 결과로 말미암은 이 사망의 가운데서 우리를 해방시켜 승리하게 하셨다는 말. 어떻게 이 죄와 사망 가운데 있는 그 강력한 마귀의 진에서 우리를 해방시킬 수 있었는가? 하나님이 하시면 가능하다는 말이에요. 아멘. 네, 그걸 믿는 게 신앙이에요. 우리는 때로 하나님을 우리 수준 정도로 생각할 때가 많은데, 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솔직하게 우리의 무능함을 고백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 하나님은 만능으로 그 당신의 뜻을 이루어가시는 주님이십니다. 용사가 빼앗은 것을 어떻게 도로 빼앗으며 승리자에게 사로잡힌 자를 어떻게 건져낼 수 있으랴? 못 건져낸단 말이에요. 이십오 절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요 두려운 자에게 빼앗긴, 빼앗은 것도 건져낼 것이니 이는 내가 너를 대적한 자를 대적하고 네 자녀를 내가 구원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 실제로 빼앗았잖아요. 늘 말씀드리지만 일제 삼십육 년 이 식민지에서 해방된 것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요. 그렇다고 독립운동 하는 사람들 무시하는 게 아니고 그분들의 수고와 노력을 다 포함해서 하나님이 하신 거라는 거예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일본을 감히 이길 자가 누가 있었겠냐는 말이에요. 중국도 다 무너뜨리고 동남아를 다 점령하고 미국의 이제 하와이 진주만을 공격하다가 이제 그야말로 이 미국을 중심으로 한 그 연합국 세력이 등장해가지고 저 태평양 건너 독수리인 미국을 통해서 일본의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을 던져서 천황의 항복을 받아냈단 말이에요. 천황이 그 맥아더 원수가 탄 함선에서 자신은 신이 아니라 인간이다 고백하고 항복 문서에 서명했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일제시대 때 천황을 다 동방요배하고 신사참배하지 않았어요? 우리 주봉래 권사님 신사참배했어요? 신사참배 일제시대 때.
신사 앞에 절한 적 있어요? 모르겠어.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안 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특별히 초등학교 다닌다든지 그랬으면 뭐 안 할 수가 없다는, 신이라고. 근데 자신은 나는 신이 아니라 인간이라고 그렇게 항복하게 하고 일본에 포로잡혀간 한국 백성들 다 돌려보내고 한국을 점령한 일본군들 그 강한 자들을 다 철수시킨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사람들의 역사를 다, 다 포함하고 활용해서 우리 독립군들 가운데는 그 연합군 세력과 합세해서 일본군과 싸운 일도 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육이오 전쟁 당시에 무기나 군사력에 비하면 우리가 이겨나갈 수 있겠냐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미국의 맥아더 장군을 또 인천 상륙작전을 해가지고 또 전 세계에서 열여섯 개 나라가 연합해가지고 한국을 도와가지고 자신의 이름도 성도 모른 낯설은 나라에서 생명을 바치면서 한국을 건져낸 거예요. 공산화가 안 됐다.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야. 그러므로 용사가 빼앗은 것을 또 승리자에게 사로잡힌 자를 하나님이 그렇게 놀랍게 역사하셔서 마침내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 민족들, 즉 열방이 다 아, 이스라엘 섬기는 하나님이야말로 진정한 구원자고 구속자고 전능하신 야곱의 전능자이시다 이렇게 고백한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편에 선 자의 편이요. 전쟁이 났는데 상대들이 다 하나님 우리가 이기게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한다면 그 우크라이나 사람들도 뭐 우크라이나 정교회가 있고 러시아도 다 러시아 정교회 섬기는 다 하나님 섬기는 사람들 아니에요? 또 거기에 개신교들도 있단, 미미하지만 그러면 서로 뭐 우리가 이기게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기게 주시옵소서 하는데 에, 그러나 하나님 누구 편 들겠냐는 말이에요. 하나님 편에 서서 싸우는 자의 편을 들어주시는 거예요. 다윗이 능력이 있어서 그 강한 골리앗을 이긴 게 아닙니다. 여호와 이름으로 나갔을 때 하나님이 하나님 편에 선 다윗을 도우셔서 그 일이 성취되게 했고 블레셋을 점령하겠다는 말. 그래서 오늘 이십오 절 하반절에 이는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네 자녀를 내가 구원할 것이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당시에는 바벨론이겠죠. 이 바벨론 세력을 하나님이 대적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 바벨론에서 구원해 낼 것이라는 말. 하나님 편에 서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이 내 편 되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필요하겠지만 더 선결돼야 될 건 내가 언제나 주님의 편에 서야 된다. 주님의 뜻을 따르고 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해 나갈 때 하나님이 그 사람 편이 되어 주신다. 이십육 절 하반절에 모든 육체가 나 여호와는 네 구원자요 네 구속자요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진정한 구원자시고 참신인 분인 것을 만방에 증거하게 하겠다는 성도를 향한 위로와 회복. 오늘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참된 위로와 회복을 받은 자일 뿐만 아니라 또 우리의 인생의 그 삶 가운데서 슬픔과 절망, 실의와 비탄, 질병과 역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가운데서 우리를 능히 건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주님이십니다. 이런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도 저희를 주의 전으로 인도해 주시고 저 십자가를 바라보며 자복하고 회개함으로 정결함을 얻고 성령의 인도와 주장을 받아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오늘 진심으로 감사옵고 감사를 드립니다. 명절에 뿌려진 어린 양의 피는 그야말로 언약의 피요 능력의 피일 뿐만 아니라 점도 없고 흠이 없는 순결한 피인 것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시고 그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구원 얻게 하셨음을 확신하고 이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게 하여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옵고 감사를 드립니다. 새송명절을 맞이하여 이 새벽에 먼저 주 앞에 무릎을 꿇고 머리를 숙이는 것은 오늘 하루도 정말 주님의 거룩한 뜻 가운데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간절한 심령인 줄 믿사오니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가정들마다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우리 하나님 앞에 먼저 예배하고 참으로 온 가족들과 사랑으로 교제하는 복된 명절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그 정죄와 유전죄로 영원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비참한 인생들, 그야말로 죄와 사망을 무기로 일생을 우리를 종살이했던 그 강한 원수 가운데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그 위대한 구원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옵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날도 진정으로 위로와 회복을 줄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겠사오니 슬픔과 괴로움, 곤고와 슬, 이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소망함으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고 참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이 세속 명절, 이 설 명절을 맞이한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